인천 옹진군 소야도에 위치한 때뿌루 해수욕장이 야영장을 조성, 오픈했습니다. 때뿌루 해수욕장은 고운 모래사장과 소나무 그늘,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해변으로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야영장이 조성되어 캠핑을 즐기기에도 좋은 곳이 되었습니다. 스물일곱 개의 캠핑 데크와 샤워장, 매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토끼 조명이 있는 넓은 잔디 광장과 야간 조명이 인상적인 원형 광장도 조성되었습니다. 천혜의 해안 경관을 바라보며 힐링을 원하는 관광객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소야도는 인천 연안부두에서 쾌속선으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트레킹 코스와 해수욕장, 능동자갈마당 등 천혜의 자연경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수욕과 휴식을 결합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